컴퓨터 모니터를 쓰지 않아도 화면을 유지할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엠비에프 HDMI 더미 플러그 포케이 육십 헤르츠 디스플레이 에뮬레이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편리한 사용법. 복잡한 설치 없이 그냥 꽂기만 하면 된다. 장점 이. 고해상도 지원. 최대 포케이 육십 헤르츠까지 지원해서 최상의 화면 품질을 제공한다. 장점 삼. 유용성 극대화. 서버나 원격 작업 시 모니터 연결이 필요 없어서 효율적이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거 생각보다 물건이다. 특히 원격 작업이 필요하거나 서버 관리하는 분들에게는 필수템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고화질 영상 출력을 위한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엠비에프 DisplayPort 포케이 더미 플러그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포케이 해상도 지원. 이 플러그 하나로 포케이 영상 출력을 손쉽게 구현할 수 있다. 장점 이. 간편한 사용법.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꽂기만 하면 끝이다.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 장점 삼. 호환성 우수함. 다양한 디스플레이 장치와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거 생각보다 물건이다. 특히 고화질 영상 작업이 필요한 분들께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다. 무조건 사야 된다.